놀거리와 구경거리, 취향별 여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거리는 멀어도 놀거리가 넘치는 곳이 있다는데요. 서울에서 약 3시간 반 거리의 강원도 삼척을 찾아가 봤습니다. 푸른 바다에 시원한 바람, 초곡 용굴 촛대 바위길이란 곳인데요. 구렁이가 용으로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자연이 깨끗하게 보존된 이유도 있다고요.
여기가 원래 군사지역이었어요. 그래갖고 가다 보면 초소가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 해제돼갖고 해제되면서 여기를 이제 이 해안도로길 산책로 만들어서 다 개방했어요.
해안을 따라 만든 데크 길의 길이는 약 660m라고 하는데요. 기암 괴석 등 보존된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산책로라고 합니다. 촛대바위 말고도 즐길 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 여기래 여기.
와, 재밌겠다.
여기래 여기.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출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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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대. 오.
바다가 보이는 아찔한 유리바닥. 어른도 무서운 높이에서 아이들이 더 즐거운가 보네요.
어우, 하지 마, 하지 마.
출렁대는 게 재밌어요.
출렁대는 게 재밌어요?
네.
동생은?
바다 본 게 재밌어요.
하절기에 해당되는 10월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산책을 즐길 수 있는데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라는 사실. 자, 이번엔 동해시로 갑니다. 아파트 9층 높이의 전망대가 있는 도째비골. 도째비는 도깨비의 방언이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뭐죠? <laughs> 뭐예요?
진짜 도깨비라도 본 듯 소리를 지른 이유는 바로 이것, 어마어마한 높이의 슬라이드.
어머.
아, 저기서 내려오는구나.
우와.
다리 쭉 누워서 가요. 가자!
<laughs>
너무 까맣고
아이고.
굉장히 궁금한데요. <laughs>
그대로 누워주실게요.
깜깜한 통로에 걸터 앉아 잔뜩 긴장한 순간
길이도 상당하네요, 30m.
9층 높이니까요.
<laughs>
<laughs>
심장이 막 떨려요. <laughs> 재밌어요.
이거 몇 초 만에 내려온 것 같아요, 이거?
한 체감상 2초 정도 만에 내려온 것 같아요.
스릴 진짜 최고예요, 진짜. 꼭 타봐야 돼. 이거 안 타면 동해 놀러 온다는 소리 하지 마요. 가자!
30m 높이를 약 8초 만에 내려갈 수 있는 슬라이드. 시원한 바다를 보며 즐길 수 있는 짜릿함이 있다고 하네요.
와, 속도가.
또 다른 즐거움을 찾아 도착한 이곳은 산속에 숨겨진 이색적인 풍경과 에메랄드빛 호수. 뭐 하는 곳일까요? 과거엔 40년 동안 석회석을 채석 채광하던 곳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은 복합 문화공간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놀거리도 있다는데요.
지금 조금 긴장되지만 친구들과 함께라서 무섭지 않습니다.
내리막길을 시원하게 달리는 루지. 이곳의 루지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 루지와 다르게 평평한 도로에서 타는 게 아니고 오프로드라 해서 자갈 도로를 되게 진동 많이 일어나는 체험을 하시게 되는 곳입니다.
스릴 있겠어요.
1.5km 코스에서 즐기는 오프로드 루지. 속도는 최대 40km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우와.
높은 곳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사전교육도 진행한다는데요. 코너에선 속도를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오프로드 특유의 진동과 속도가 더해져 짜릿한 루지.
아니, 너무 재밌는데?
옆에 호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시원한 느낌이었어요. 네.
무섭진 않으셨어요?
아, 재밌었어요.
달리는 루지 위 하늘에서 들리는 비명 소리. 저 멀리서 뭔가 날아오는데 이거 뭘까요? 장정 4명을 소리치게 한 정체는 바로 글라이더. 125m 상공에서 총 길이 777m를 왕복하며 즐길 수 있다는데요. 신장 130cm에서 210cm 사이로 제한을 둔다고 합니다.
와, 이렇게 엎드려서요?
안전장치 확인을 마치고 드디어 글라이더에 오르는데 탑승 후 자세를 잡아주면 준비 완료!
저 어때요?
아, 너무 너무 신나요.
무서운 것 같은데요.
정신 없어요 지금.
상공으로 떠오르는 글라이더와 겁먹은 네 남자.
와, 이렇게 떠 있으면
아니, 뒤로 가네요, 처음에는.
70km의 속도로 쭉쭉 올라가기 시작하는데요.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가자마자 바로 내려오기 시작하는 글라이더. 올라갈 때보다 빠른 80km의 속도로 내려온다고 합니다. 높은 곳을 빠르게 내려오면서 경치를 즐길 수 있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 정도로? 풍경이 너무 예쁘고 바람이 너무 좋네요.
무서워 보이지만 막상 타보면 스릴에 한 번, 경치에 한 번 반한다는 매력적인 비행.
와.
산과 호수를 한눈에 보며 스릴까지 느끼고 싶다면 글라이더 어떠신가요?
괜찮네요.
확 풀렸어요.
오.
이번엔 스릴보다 힐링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반 거리의 강원도 철원으로 가봤는데요. 2020년 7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될 정도로 멋진 기암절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통통배를 타고 안쪽으로
멋진데요?
이런 곳이 있어요.
들어가 봤는데요. 강을 따라 들어가자 양옆으로 펼쳐진 기암절벽.
와.
우와.
약 1억 1천만 년 전에 형성된 화강암 지대라고 합니다.
한탄강 물을 보시면 물이 맑게 안 보이고 좀 어둡게 보이죠? 그게 왜 그러냐면 요 물 바깥에 보시면 요 까만 현무암들 보이시죠? 그 까만 현무암이 물속에도 까매요.
설명을 듣다 보면 어느새 한 바퀴를 돌고 올 정도로 매력적인 풍경.
음.
동물을 닮은 바위를 찾아보는 재미도 있다고 합니다. 강에서 올라오면 넓은 꽃밭이 나타나는데요. 임꺽정이 활동했던 지역이라고 알려진 이 일대를 통틀어 고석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알록달록 다양한 종류의 꽃을 볼 수 있어 남녀노소 인기가 많다고요.
여기 잘 해놨네요.
원래 이곳이 군부대 포병 훈련장이었었던 곳을 2016년도부터 고석정 꽃밭으로 가꿔가지고 지금 전 국민한테 사랑받는 꽃밭으로 변신이 됐습니다.
꽃도 사고 산책도 하고 사진도 남기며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고석정 꽃밭.
대한민국도 이런 꽃밭이 이렇게 조성해놨다는 게 진짜 어?
네. 일본 북해도보다 훨씬 나아요?
총 24만 제곱미터의 넓은 꽃밭. 깡통열차를 타면 편안하게 구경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선선할 때 오시면 야간개장까지 하니까 좀 여유를 느끼면서 꽃도 구경하고 향도 나고, 예, 너무 좋습니다.
18시 이후 해가 지면 조명이 켜지면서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10월 말쯤 꽃이 지면 한동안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선선한 날씨에 좋은 구경거리까지 놓치면 후회할 고석정 꽃밭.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을 통해 추억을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